구구구 신당.
이름?
황기룡입니다.
생년월일은?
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삼십일요.
아휴, 짜증나. 한여름에 메텔 복장을 하고 있으려니 무진장 덥구먼.
옷만 메텔이지 얼굴은 도야지네.
오늘따라 왜 이리 안 보여? 할머니가 일찍 일찍 다니라고 하신다.
맞아요. 항상 늦게 와요.
아까 문 앞에서 기다리는 거 봤지롱. 뭐가 궁금해?
연애가 언제 될지 궁금합니다.
이건 무당이 아니라도 알겠구먼. 할머니가 너는 여자가 아직 안 보인다 하신다.
그럼 언제쯤 만날까요?
혼자 살 팔자라고 하신다. 그러나 방법이 하나 있긴 있어.
그게 뭔가요?
부적을 써. 더 궁금한 건 없나?
이 친구는요?
끼가 있게 생겼네. 이 친구는 애인 있겠구먼?
저도 모태솔로인데요.
애인 있었으면 올여름에 사고 났어. 없는 게 천만다행이지. 일찍 결혼했으면 이혼이여. 너도 부적 하나 써야겠다.
얼만데요?
그런 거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여. 조상님들한테 정성을 들여야지. 어딜 돈으로 따지고 있어. 십만 원부터 여기 나와 있지? 골라봐.